자, 이제 이어질 경기는 400m 릴레이 남자 초등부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총 5개의 학교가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남의 해남 동초등학교, 충남 당진의 원당초등학교, 인천 일신초등학교, 서울 중동초등학교, 그리고 서울 강신초등학교까지 이렇게 5개의 학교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올해 초등학교 시즌에서는 이번 대회가 첫 대회라고 했잖아요.
네,
네, 초등학교는 아주 태풍 못지않은 그 아주 큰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초등학교 3, 4, 5, 6, 7레인 과연 어느 학교가 금메달을 딸 것인가?
자, 선수들의 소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남의 해남 동초등학교, 그리고 충남 당진 원당초등학교. 자, 해남 동초등학교에서는 김감찬 선수가 첫 번째 주자고요. 원당초등학교는 김만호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일신초등학교도 나와 있습니다. 박대영 선수. 그리고 중동초등학교는 권운혁 선수, 그리고 강신초등학교는 이상현 선수가 첫 번째 주자로 바톤을 쥐고 있습니다. 사실 또 이 릴레이 경기에서는 첫 번째 주자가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네.
아무래도 기선을 잡아야 되니까요.
네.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들, 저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 있죠.
<laughs> 정말 프로 정신을 엿볼 수가 있어요.
<laughs>
자, 선수들. 자, 이 시기는 뭐 흔히 좀 육상을 처음 시작하는 시기와 맞물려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어린 선수들의 경기 400m 릴레이 남자 초등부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과연 어떤 학교가 가장 먼저 결승선에 들어올까요? 자, 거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고 있고, 자, 일단은 해남 동초등학교가 현재 가장 선두입니다.
신장이 매우 크네요.
네, 신장 좋습니다.
76번.
해남 동초등학교의 김한결. 자, 이제 세 번째 주자 바톤 터치. 자, 이후에 최규명 선수로 연결되는 해남 동초등학교 현재 선두.
해남 동초등학교가 현재 독주입니다.
네, 상당히 좋습니다. 최규명 마지막 앵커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정지민 선수 해남 동초등학교 현재 1위. 자, 정지민 빠릅니다. 자, 해남 동초등학교 결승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앵커 정지민 해남 동초등학교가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그리고 2위 싸움 치열해요. 자, 여기서 결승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위 싸움에서
4레인이죠.
자, 4레인이 살짝 앞섰습니다.
4레인. 충남 당진 원당초등학교, 그리고 인천 일신초등학교가 3위를 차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남 동초등학교가 금메달, 당진 원당초등학교가 은메달, 인천의 일신초등학교가 동메달을 목에 겁니다.
아우, 전라남도 해남 동초등학교 선수들은 신장이 매우 큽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해남 동초가 1위, 그리고 당진 원당초, 인천 일신초로 이어졌던 남자 초등부 400m 릴레이 결승전 경기 결과였습니다. 자, 정말 릴레이 경기는 화끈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일단은 뭐 첫 번째 주자에서는 자, 일단 일신초등학교와 이 해남 동초등학교가 좀 돋보였습니다.
자, 여기서 <laughs> 신장 차이 보세요.
네.
아, 76번을 달린 김한결 선수가 엄청난 신장이 크네요.
머리 하나가 더 커요, 지금. <laughs> 네. 예.
자, 이제 세 번째 주자인데 아, 바톤이 좀 안 맞았죠.
네, 살짝 맞물림이 없었지만은 일단은 실수는 없었고요. 최규명 선수가 일단은 열심히 뛰면서 마지막 앵커로 연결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 자, 뒤쪽에서 자, 이 호흡이 중요한 바톤 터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정지민 선수 해남 동초등학교 마지막 앵커로서 레이스를 마무리했고요. 자, 그리고 충남 당진 원당초등학교 문세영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인천 일신초등학교 김현우 선수가 마지막 앵커로 들어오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